공탁을 하는 사람을 공탁자라고 하고 공탁을 받는 사람을 피공탁자라고 합니다. 공탁금을 찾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공탁자의 상대방인 피공탁자가 공탁금을 찾아가는 출급 절차입니다. 둘째, 공탁한 공탁자가 공탁금을 다시 찾아가는 회수 절차입니다. 공탁금을 수령한다는 것은 피공탁자로서 공탁금을 찾아가는 출급을 의미합니다. 공탁자가 공탁금을 다시 찾아가는 회수 절차에 대해서는 별도의 공탁금 회수 방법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피공탁자의 공탁금 수령 방법은 공통적인 사항과 각 공탁 유형별 사항으로 구분됩니다. 1. 공통사항. 공탁금을 수령하는 사람은 공탁관에게 공탁금 출급 청구서 2통을 작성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공탁 금액에 따라서 나눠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1. 공탁금이 1천만 원 이하일 경우 피공탁자는 신분증 지참 후 관할 공탁소에 방문하면 됩니다. 2. 공탁금이 1천만 원 초과일 경우 피공탁자의 인감도장 및 인감증명서를 추가로 지참해야 합니다. 3. 공탁금이 5천만 원 이하일 경우 대한민국 법원 전자공탁 사이트를 이용하여 공탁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4. 공탁금이 5천만 원 초과일 경우 피공탁자는 공탁통지서 원본을 추가로 지참해야 합니다. 2. 각 공탁 유형별 사항. 1. 변제공탁. 피공탁자는 위 공통사항에 맞춰서 공탁금을 수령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1. 수령할 공탁금이 500만 원일 경우에는 피공탁자의 신분증을 지참해서 관할 공탁소를 방문하여 공탁금 출급 청구서 2통을 작성하거나 대한민국 법원 전자공탁 사이트에서 업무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2. 수령할 공탁금이 1,500만 원일 경우에는 피공탁자의 신분증, 인감도장, 인감증명서를 지참해서 관할 공탁소를 방문하여 공탁금 출급 청구서 2통을 작성하거나 대한민국 법원 전자공탁 사이트에서 업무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3. 수령할 공탁금이 6천만 원일 경우에는 피공탁자의 신분증, 인감도장, 인감증명서, 공탁통지서 원본을 지참해서 관할 공탁소를 방문하여 공탁금 출급 청구서 2통을 작성합니다. 대한민국 법원 전자공탁 사이트에서는 업무 처리가 불가합니다. 2. 집행공탁. 2-1 경매사건. 경매사건을 취급하는 곳은 경매사건 관할법원 민사집행과입니다. 그러니 채권자는 경매사건 관할법원 민사집행과를 방문하여 배당금 교부 청구서를 작성해서 제출하고 경매 담당 공무원에게 지급증명서를 교부받습니다. 이 지급증명서와 채권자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공탁소에 추가로 제출해야 합니다. 채권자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에 대한 예시를 들면 임차인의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서 원본, 매수인의 명도 확인서, 매수인 인감증명서가 해당합니다.
2-2 채권 가압류 사건. 채권 가압류 사건으로 인해 제3채무자가 집행공탁을 하였다고 하면 제3채무자의 채권자는 바로 공탁금을 찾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압류는 임시적인 조치이므로 해당 가압류 사건에 대한 결과가 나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가압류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취소나 취하가 된 경우에는 가압류 취소 결정 정본이나 가압류 취하 증명원 또는 가압류 해제 증명원을 추가로 제출해야 합니다. 3. 형사공탁. 형사공탁은 피고인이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알고 있는 경우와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모르는 경우로 나눠집니다. 3-1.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피고인이 알고 있는 경우, 피해자는 위 공통사항에 맞춰서 공탁금을 수령하면 됩니다. 3-2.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피고인이 모르는 경우, 피해자의 인적사항이 공탁서에 기재되지 않기 때문에 공탁금을 수령하고자 하는 피해자는 자신이 해당 사건의 피해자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서면을 공탁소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 서면을 피공탁자 동일인 확인 증명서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피해자가 직접 검찰이나 법원을 통해서 피공탁자 동일인 확인 증명서를 발급받았습니다. 하지만 2024년 1월 26일 이후부터는 공탁소에 자동으로 송부되고 있으니 피해자는 공탁금을 찾기 전에 피공탁자 동일인 확인 증명서가 송부되었는지 확인하고 위 공통사항에 맞춰서 공탁금을 수령하면 됩니다.